연비 좋은 차의 대명사, 기름 냄새만 맡아도 알아서 굴러간다고 할 정도로 연비 잘 나온다고 소문난 니로 하이브리드가 25년형으로 연식 변경 후 출시했습니다. 오늘은 24년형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와 구매 전 더 저렴하고 실속 있게 25년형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출고 팁까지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25년형으로 연식 변경을 하며 트렌디 트림부터 1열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기본 적용되었고 차량용 실내 소화기도 기본 배치되었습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에는 smart power tailgate가 추가되었고요. 시그니처 트림에는 동승석과 2열까지 safety power window를 추가했어요. 이렇게 고객 선호 중심의 편의 안전사양을 추가함과 동시에 금액도 약간 올랐습니다. 가격을 비교해보면 인상폭은 44만원에서 92만원까지 형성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번 옵션을 보면 다양한 편의 사양을 기본 탑재하면서 20.8km라는 뛰어난 연비 효율과 SUV 특유의 넉넉한 거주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가성비 SUV 찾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택지는 분명하죠. 특히 동급 소형 SUV 휠베이스가 평균 2600에서 2660mm 정도인데 반대로 니로 휠베이스는 2720mm라는 긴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더 긴 휠베이스는 곧 실내 거주성이 좋다라는 것 알고 계시죠? 실제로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한 체급 위의 모델과 맞먹는 수준의 여유로운 거주성도 장점이에요. 더구나 제원상 연비 수치를 보면 국산 소형 연비 끝판왕이라는 별명답게 뛰어난 효율을 자랑합니다. 장기적으로 유류비까지 절약할 수 있어서 경제성 하면 빠질 수 없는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문제는 예산이죠. 구매를 위해 견적을 짜다 보면 예상외로 지출이 커서 놀라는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물론 당장 보이는 큰 지출을 줄이려고 할부 쪽으로 알아보는 분도 많은데요. 보기 쉽게 할부로 구매한다 가정하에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에 자동차를 구매할 때 필요한 이전 등록비와 기타 비용까지 추가해야 합니다. 막상 견적을 짜보니 아무리 가성비 좋게 잘 나온 모델이라 해도 부대 비용과 이자가 붙어 지출금이 예상외로 꽤나 커지네요. 게다가 구입 후 몇 년 후 감가상각비까지 계산하게 되면 분명 손해보는 부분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손해를 피하면서 더 저렴한 니로 견적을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출고 정보를 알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정말 가성비를 따진다면 앞서 알아본 구입 방식보다는 특별 판매가가 적용되는 방식을 활용하시는 게 더 나아요. 대리점에서 구매할 때와 달리 대량 선구입을 통해 할인가가 적용되고 부가세에 해당하는 10%도 빠지기 때문에 시작부터 가격이 더 저렴한데요. 견적을 낼 때도 신차값에서 잔존값이 빠지기 때문에 전액 부담해야 하는 구매 방식보다 더 합리적이죠. 이렇게 타시다가 마음에 들면 굳이 반납할 필요 없이 잔존값만 내고 그대로 내 명의로 인수할 수도 있어요. 직접 타보고 경험 후에 자차로 인수 또는 반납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도 실용적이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선구입된 신차이기 때문에 일주일 내로 즉시 출고까지 가능하죠. 참고로 차량 구매할 때 들어가는 초기 자금까지 0원으로 생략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사실 이런 돈만 해도 차량가의 10% 정도 잡으면 수백만 원인데 이런 비용을 아끼는 것만으로도 초반에 들어가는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3, 4년 주기로 차량 교체하며 타실 분은 알뜰형 반납 조건까지 알아보시면 더더욱 효율적인데요. 초반에 5년으로 계약해서 납입금을 평균 22% 낮춰서 타시다가 3년이 지나고부터는 무상 반납이 가능하며 말 그대로 자율 반납 조건이기 때문에 위약금이 단 1원도 없습니다. 현재 업체마다 특가차종이나 신차 패키지 이벤트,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다양하게 진행하는 추세인데 문제는 니로 견적을 받아보실 때 이런 조건이 천차만별로 다르다는 거예요. 영업자 수수료만 봐도 어떤 곳은 0원인데 어떤 곳은 기본 10%가 넘어가니 따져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따라서 최대한 많은 곳을 비교해보고 선택하시는 것이 관건인데요. 저희는 전국 제휴사 비교 후 가장 높은 혜택을 받아서 니로 하이브리드의 최저가 견적을 수수료 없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추가로 10만 고객 감사제로 총 374만 원 추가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세요. 다른 데서 견적 받아보셨더라도 더 유리한 조건으로 맞춰드릴 수 있으니 궁금한 점이나 원하시는 조건이 있으시다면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주세요. 바쁜 분들을 위해 비대면 진행도 가능하니 편하게 도움 요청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니로 연식 변경 후 더 저렴하고 빠르게 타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나에게 더 유리한 조건만 쏙쏙 골라서 더 기분 좋게 신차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